한미 간 금리 차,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 가져올 것인가? 한미 간 기준 금리 차의 확대가 부동산 시장에 몰고 올 영향을 두고 여러 의견이 제시되고 있다. 핵심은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가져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대한 것이다. 해외 전주들이 더 높은 금리를 좇아 미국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될 경우 채권, 주식, 부동산 등 자산시장을 떠받쳐온 유동성이 줄고 투자 심리도 급속히 냉각돼 시장에 찬바람이 불 것이라는 입장과 자금 이탈은 금리차보다는 달러 가치에 좌우된다며 이에 반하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다. 한미 간 금리차로 인한 부동산 시장의 등락 논쟁은 지난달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해로 세 번째 올리게 되면서 다시 불거졌다. 미 연준이 지난달 열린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이에서 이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하자 해외 투자자들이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로 확대된 금리차를 좇아 한국 자산 시장을 이탈해 미국 자본시장으로 환류할 가능성이 제기되며 논쟁이 확산되었다. 금리차 확대의 후폭풍을 우려하는 관계업자들은 부동산 시장과 시중 유동성 간 관계에 주목하고 있다. 해외 큰손들이 고금리를 좇아 자산을 정리한 뒤 외환 시장에서 달러를 사들여 한국 시장을 떠나면 시중 유동성이 줄고 투자 심리도 얼어붙게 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이들의 입장이다. 또 외국인들이 주식과 채권 시장에서 자금을 대거 회수해 이탈하며 한국 경제 위기론이 고조되면 가뜩이나 정부 규제로 위축된 부동산 시장에 더욱 냉기류가 흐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여기에 한은이 오는 시월이나 십일월 기준 금리를 올리면 집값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은행에서 빌려 이자 부담이 상대적으로 높은 한계 대출자들이 직격탄을 맞으며 시장 불안이 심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한미 간 금리차 확대가 부동산 시장의 악재가 될 것이라는 예상을 일축한다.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이끌던 미 연준이 지난 이천사 년 유월부터 이천육 년 유월까지 무려 이 년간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지만 외국인 자금이 금리차를 쫓아 탈 한국을 감행하지는 않았다는 것이다. 특히 주택을 비롯한 부동산 시장도 당시 한미 금리차 확대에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것이 이들 주장의 근거이다. 이들은 이천육 년 육에서 칠월 당시 해외 투자자들이 양국 간 금리차가 일 퍼센트포인트에 달한 한국 시장에서 이탈하지 않은 배경으로 달러화 약세를 꼽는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에도 달러화가 약세를 유지하자 원달러 환차손 우려를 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서 돈을 빼지 않았다는 뜻이다.
금리 등락은 이자 수익에 영향을 주지만 환율은 원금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이번 금리차 확대는 자금 이탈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며 이로 인한 부동산 시장의 영향도 크게 없을 것이라는 입장이다. 이로써 양측이 금리차 확대의 후폭풍을 놓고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지난 오일 기준으로 달러화 가치가 하락했으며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삼 점 이삼 퍼센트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였다. 현재는 한미 간 금리차 확대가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 그렇지 않을지를 두고 여러 입장들이 오가고 있다. 양국의 금리차가 부동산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수도 있으나 끼치게 될 만약의 상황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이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